두 분은 한국 한복 입어본 지가 언제예요? 오래됐죠?
패백 패백.
와, 그치.
음.
음.
어. 아, 나 <laughs> 왜 웃어?
아니 왼쪽으로 혹시 물어볼까 하다가 가만히 있었습니다 제가.
네.
<laughs>
어?
루이시토 코무니카라는 사람 혹시 알고 계세요? 루이시토 코무니카.
루이시토 코무니카?
로이스토 코무니카? 모르겠어요.
멕시코 유튜버거든요.
네.
어.
어.
한국에 와서 한국 탐방기를 찍고 있어요.
네.
어.
근데 제가 이걸 소개하는 이유가 연합뉴스에 소개됐는데
오.
네.
음.
이 사람의 구독자가 몇만 명인지 아십니까?
많으니까 물어보는 거겠지.
네,
오십만?
그건 너무 작지?
오십만 정도로 얘기하지 않겠죠.
백만 명.
진짜?
삼천구백십만 명입니다.
어,
에?
에? 아, 잠깐 이름
아, 예?
대단하네.
뭐라고요?
세상은 넓고
어.
와.
대단한 사람은 많다.
아.
다시 한 번만 알려주세요, 이름.
어.
루이시토 코무니카.
야.
루이시토 코무니카.
코무니카.
뭐 어떤 콘텐츠
음.
그러니까 멕시코의 유튜버인데 다양한 컨텐츠를 찍는 사람이라고 하더라고요.
하시는 분이에요?
어.
멕시코에서.
와.
근데 이게 기사가 된 게 뭐냐면 루이시토 코무니카가 한국에 왔는데 에, 뭐 한국에 와서 한국의 버거킹은 어떨까?
네.
어.
음.
한국의 맥도날드는 어떨까?
아, 그런 느낌?
어.
한국의 한복 입고 다니는 거리,
어.
네.
한국의
음.
어, 어.
프라이빗한 영화관. 우리나라에 되게 신기한 영화관 많잖아요. 그러니까
네.
네.
막 대여섯 명만 들어가는 것도 있고 빅백이라고 하죠.
그쵸. 빈백.
어.
아, 빈백,
빈백, 죄송합니다.
빈백 체어.
음.
빈백, 빈백.
빈백, 죄송합니다.
빈백 체어.
음.
어.
음.
빈백 체어 같은 의자를
음.
음.
구비한 영화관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멕시코인이 보기엔 좀 신기한 그런 영화관
어. 어.
음.
출연했는데 중요한 건 기사가 올라온 이유가 이 사람이 천구백구십일 년생입니다.
네.
클럽을 가고 싶어서 갔는데 외국인이라서 입밴,
어.
잉?
서른 살이 넘었다고 입밴을 당했다고 이제 그 게시글을 올린 거예요.
네. 어.
근데 이제 우리나라 해외 문화홍보원에서 이천이십일 년 국가 이미지 조사를 했는데 멕시코는 한국에 대한 호감도가 무려 팔십육 퍼센트라고 합니다.
아, 높구나.
어.
근데 아, 나이가 많다는 이유로 클럽에 못 들어가는 거는 조금 에바다.
음. 음.
그치, 평등하네.
음.
어, 똑같이 빼냈네.
음. 네.
네, 연합뉴스 기사 댓글에는 우리나라만 그런 건 너무 심하다,
어.
음.
음.
너무하다라고 했는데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왜냐면 이천십팔 년 삼월 이십일에 고민 말고 고라는 프로그램에서 김지석 씨와 하석진이 베를린 클럽 가려고 하다가 입장 거부당했습니다.
왜요?
어.
하석진인데?
<laughs> 그래서 김지석이랑 하석진 나와서 나 연예인이고
야. 어.
어.
잘 나가는 배우인데 왜
어.
어, 보는 눈이 있네.
이러냐 뭐 이런 식으로.
어.
<laughs>
<laughs>
근데 베를린이 저는 몰랐는데 외국인 관광객의 삼십오 퍼센트가 클럽 관광을 위해서 베를린에 올 정도로
베를린이요?
베를린이?
베를린이?
세계 오 대 클럽이 있다고 합니다.
우와.
오.
우리가 알고 있는 어떤 우리가 베를린 하면은
어.
음.
음.
뭐 동서독을 나르는 뭐
음.
네.
역사,
어.
음.
뭐 십선비의 도시 그런 느낌이 있지만
어.
네.
아닙니다.
어.
뭔가 차가운 도시일 것 같거든요.
어 그렇진 않습니다.
유럽들이 디제이들이 먹어주니까.
음.
어, 아.
예.
아.
베를린 클럽이 세계 최고 수준의 디제이들이 모여있는
맞아요.
<gasps> 와.
네네.
곳이고요. 루이시토 코무니카 들어가 보시면 삼천구백십만 명이고 제가 너무 놀랐는데 입밴 당한 컨텐츠는 십일 일 전에 저희 녹음일 팔월 일일 기준으로 십일 일 전에 올랐는데 육백오만 회.
음.
그리고 부산 앞바다에 간 게 오백구십사만 회,
야.
음.
프라이빗 영화관 간 게 사백삼십팔만 회, 오징어 짬뽕 막 끓여 먹고 이게 이제 이백팔십육만 회 등등 우리나라를 잘 탐방하고 다른 나라로 간 것으로 저는 알고 있고.
음. 음.
월뷰가 지금 계산해 보니까 한 육천삼백만 나오네요.
우와,
음.
아,
장난 아니다.
대박이다. 근데 이거를 보는 주 시청층들은 그러면은 우리나라에 대해 궁금한 외국인들인 거예요?
음, 음. 멕시코인들이 즐겨보는 이 코무니카가 지금 월드 투어 혼자 여행하고 있는 거예요. 약간
어.
<clears throat> 아니면
곽튜브처럼,
네.
음.
빠니보틀이나.
네,
음.
음.
빠니보틀처럼 해외 여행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왜냐면 코로나가 풀렸기 때문에
음.
네.
음.
해외로 돌아가면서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다른 나라도 열심히 돌아다니고 있고.
음흠.
그래서 궁금해서 찾아봤어요. 멕시코의 유튜버가 삼천구백십만 명이면
네.
음.
인구가 어떻게 될까?
어.
전 세계 인구 탑 텐입니다.
아.
멕시코가 십 위예요.
멕시코가.
일억 삼천백오십육만 명.
어.
음.
아, 그러니까 거기 국민들 영어로 굳이 안 하고 자국어로 해도 그 채울 수 있겠네, 그
음.
음.
정도를.
그러니까 자국민만 채워도.
어.
그리고 이제 멕시코 언어를 제가 알고 Spanish인 걸로 알고 있는데 스페인어를 쓰는 사람들은 또 여기 들어와서
네. 네.
음.
또 볼 수가 있으니까 조금 더
음.
아.
확장성이 있는. 그러니까 다른 나라에서
음.
그렇네.
우리나라처럼 한국어를 쓰는 국가가 있었다면 우리나라 유튜버들도 훨씬 더 확장성이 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네. 네.
음.
듭니다.
음.
네.
네. 아, 어마어마 음.
좀 신기해서 가져왔어요.
저는 늘 궁금하더라고요. 우리가 어디 가면 우리나라에서도 좀 이국적인 분위기를 풍기는 동네에 가면 '어, 여기 일본 같다.'
음.
혹은 내지는
어.
아.
'홍콩 같다.' 이런 말 하잖아요.
네.
네.
근데 우리는 우리나라에 살고 있으니까 '아, 여기 한국 같다.'라는 느낌은 우리가 못 받잖아.
음.
우리는 늘 한국에 있으니까.
그죠?
음.
음.
외국인들이 '아, 여기 한국 같다.'라는 느낌은 뭘로 받을까? 그거 궁금하다.
아, 예를 들면 뭐 삼청동 같은 곳인지 아니면 강남 같은
음.
아.
음, 네네네.
분위기인지. 어.
삼청가회 이쪽이지 않을까요?
어, 예.
아무래도?
음.
전통 가옥이 있고.
어.
어.
북촌 한옥마을.
어어.
서촌, 북촌 이쪽
음.
저도
아니면 뭐 중앙고 있는 쪽 그런
음.
예예예.
데가 '어 여기 한국이다.' 느낌이 좀 들지 않을까 싶은데.
음.
그래서 음.
경복궁만 가봐도 외국인들이 한복 입고 다
맞아요.
네네.
엄청 많이 돌아다니잖아요.
어.
그래서 그런 걸 볼 것 같아.
예. 아니, 그 너무 전통적인 분위기 말고 해외에서도 만약에 어디 가다가
예.
음.
음.
'어, 여기 되게 한국스럽다.'라는 말이 나오는 그런 정취는 뭐 때문에 생길까?
아 저 어.
아파트일까? 뭐 이런 생각 해 봤거든.
아,
<clears throat>
어.
삼겹살집? <laughs>
<laughs>
근데 약간 우리나라가 특히 그런 게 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없는 건지 아니면 우리가 우리나라에서 늘 살고 있어서 모르는 건지.
우리나라기 때문에 좀 둔감하게 느끼는 거 아닐까요? 있긴 있지 않을까?
어.
아니 약간 이게 그럴 수도 있는데 그 이런 게 있대요.
이 있을 거야. 외국인들은 느낄걸? 어.
우리나라가 특히
음.
어.
유독 좀 이제 산업화가 급격하게 이루어졌잖아요.
음.
그래 가지고 난개발이 많아서
약간 그 어.
옛날 개발 그 건물도 다 뽀개 버리고.
어 어 정취가 별로 없잖아요.
그러니까 근본 약간 근본 없는 스타일이지.
<laughs> 근데 이제 외국은 상대적으로 오래된 고건물이 남아있는 곳들이
어.
그치.
꽤 많대요.
음.
그래서 이제 그런 데서 그 나라만의 정취가 나오는데
어.
음.
우리나라는 좀 그런 게 없다고 듣긴 했거든요.
어.
좀 애매한 게 저는 이제 그 호주에서 매번 말씀드리지만 차이나타운에서 일하지 않, 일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예.
차이나타운 어떤 데를 가더라도 그 입구에는 이상한 문 같은 거 서 있는 거 아시죠?
어.
그렇지, 그렇지.
그거 보면
그치.
그지, 그지.
아,
아,
그렇지.
차이나타운이다 이런 게
어.
차이나타운.
느껴지잖아요. 그러니까
어.
음.
그런 면에 있어서는 우리나라가 조금 애매하다. 그래서 누가 우스갯소리입니다.
아. 네.
우스갯소리를 했어요. 해외 가서 한국인 정치 느낄 수 있는 거 딱 하나 있다. 뜬금없는 곳에 교회 있으면 한국인 있다는 거다.
<laughs>
<laughs>
어.
아.
아,
우스갯소리로.
그럴 수 있지.
그치. 그럴 수 있지.
어.
그
붉은
어.
우스갯소리로.
십자가
어.
어, 그런 얘기를
되게 많잖아요.
네네.
하더라고요.
우리도 그럼 뭐 약간 그 천하대장군, 지하여장군 다 갖다 놔야 되나?
해야 되나?
어.
그런 거라도
근데
<laughs>
하면.
그런 것도 우리나라 사람들이나 알지. 사실 외국인들이 그런 걸
음.
음.
보면서
음.
음.
한국스럽다고 느끼진 않을 거 아니야.
음.
음.
어.
근데 그것 때문에 뭐 한국의 정치는 모르겠지만 다른 유튜브 때문에 제가 축구 콘텐츠를 하면서 외국인들이 계속 만나는 게 있어요.
음. 어.
그, 그 얘기는 공통적으로 합니다. 깨끗하고 냄새 안 난다고.
아, 한국.
아.
어
그 보면 구축
그래.
맞아, 맞아.
건물들이 많은 동네일수록 우리가 냄새는 못 맡잖아요.
맞아.
어.
화면으로 봤을 땐 예쁜데 막상 가면 더럽고 냄새 난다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 한국
어.
음.
파리.
건물들은 대부분 깨끗하니까.
음.
음.
아, 뭐 파리에 똥도 그렇게 많다면서요.
음.
음.
쥐, 쥐, 쥐.
쥐,
음.
어.
음.
으, 아, 싫어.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생각보다 굉장히 치안이 튼튼하고
치안 맞아.
음.
깨끗합니다.
네.
음.
굉장히 깨끗한 나라 중에 하나예요. 화장실 문화 특히.
음.
음.
공공 화장실 사실 다른 나라에 비하면
그래.
어우, 그럼
압도적으로 깨끗합니다, 진짜.
어.
해외에 우리나라 영상 소개되는 거 중에 제일 많이 나오는 데가 한강이랑
음.
어.
코엑스 있는데 그 큰 광고판 있잖아요.
아, 옥외 광고판.
어.
거기가 무지 많이 나오던데.
음.
예.
어.
아, 거기도 명소가 되겠다 이제.
음.
좀 약간 도시적이고 세련된 느낌에서 아마 한국적인 걸 좀 느끼지 않을까?
그런 느낌이 좀 강한 게 아닌가.
음.
어,
어.
음.
홍콩이랑 조금 비슷하지 않을까 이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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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화장실 다 무료.
뭐 그런 뉴욕이나.
그치.
음.
화장실 다 무료인 거.
어.
음.
그런 것들도 있지 않을까.
알겠습니다.
그래서 콩
궁금했어요. 저는 한국 사람이니까 어, 외국인들은 어떤 부분에서 한국적인 걸 느낄까 좀 궁금했던
음.
음.
적이 있었습니다.
어쨌든 코무니카의 최근 가장 최신 영상은 이제 광화문 앞에서 한복 입고
네. 네.
음.
이제 막 고등학생이나 이십 대 초반 여성들 한복 빌려 입고 사진 막
음.
맞아.
찍잖아요.
네.
많이 하죠.
거기에 어울렁더울렁 해서 사진 찍고 있는 모습이
음. 네.
음.
영상으로 올라와 있습니다.
음.
두 분은 한국 한복 입어본 지가 언제예요? 오래됐죠?
폐백 폐백.
와. 그치.
음.
음.
어. 아 나 <laughs> 왜 웃어?
아니 왼쪽으로 혹시 물어볼까 하다가 가만히 있었습니다. 제가.
네. 어?
문수 누나 물어보려고.
<laughs> 두 분 다 혹시 폐백인가 싶어서.
음.
아.
근데 또 한복 입을 일 별로 없지 않아요?
그냥 우리는 그 이혼할 때도 한복 입었으면 좋겠어.
없어요. <laughs> 뭐예요 그게?
이혼할 때 왜?
법, 법원 갈 때.
<laughs> 아니 시작을 한복으로 했으니까 마무리도 한복으로.
아, 시작은 웨딩드레스잖아요.
<laughs> 아니야, 폐백할 때 한복으로 갈아입어.
폐백할 때 한복 입어요.
네.
아유.
아니 그러니까 시작은 웨딩드레스 입고
음.
어.
폐백실로 옮겨가잖아요.
음.
네.
근데 요즘은 폐백 자체도 안 하는 사람들이
안 하더라. 폐백 안 하던데?
아, 폐백 안 해?
많아서 생 생략을 하거든요, 폐백을 요즘.
거의 다. 맞아. 다 안 하더라.
음.
어.
왜냐면 그게 결국은 그 주변 친지들한테
아.
네.
부담을 주는
어.
아, 그래?
그거잖아요.
폐백이 뭐 하는 건데? 밤 던져주는 거 아니야?
폐백할 때 밤이랑 이제 대추를 던져
맞아 맞아.
던져 주면서
주는데 보통 그거를 받 "폐백을 받으세요." 하면서 내 이제 내 친척들 다 이제 불러 가지고
음.
어.
돈 받는 거거든요, 그게.
그러니까 한 분씩
아.
예.
아, 그래?
들어와서 친척들이 이제
예.
어.
덕담을 해 줘요.
아 이제 보면서
덕담해 주고 대추 던지면서
어. 어.
어.
그러면서 봉투를 주거든요.
아.
맞아요.
돈 주는
어.
그러니까 그게
예.
거구나.
친지들한테는 부담이 될 수 있죠.
그렇게 될 수 있겠네.
폐백이 왜냐면 축의금도 주고
그쵸.
그지.
어.
그것도 또 줘야 되니까
더블이네.
음.
폐백값도. 어.
아, 그래서 요즘엔 잘 안 하는구나.
어.
음.
어.
이게 그 한국 고전 용어 사전을 보니까 신부가 처음으로 시부모를 뵐 때 올리는 대추나 건치, 뭐 일반적인 모든 예물 뭐 이런 식으로
음.
어.
음.
예의로서 비단을 선물로 올림을 뜻한다.
음.
음.
라고 주로 이제 신부가 시부모한테.
어.
음.
근데 약간 지금 생각하면은 뭐 이렇게 표현을 하지 하지 않는 게 좋겠지만 어쨌든 약간 폭력적인 시부모가 던지면서 애 많이 낳아라.
음.
그래.
음.
그러니까 두 사람이 결혼해서 사랑해서 결혼하는데 부모가 뭔가를 하는 듯한
어어. 어.
음.
네.
음.
이렇게 하사하는 듯한 느낌이 드니까 지금 정서는 조금 안 맞죠
음.
음.
사실은.
아.
나도 그거 할 때 애 셋 낳으라는 얘기 들었어.
<laughs>
<laughs> 시아버지가 셋
어,
아 진짜?
낳으라고. <laughs>
어, 공약을 지금 하나만 지켰습니다.
아. 음.
어.
두 개 더 지키셔야 돼요.
아 그래서 그거 안 받았다 그러더라고 미녀는.
아니, 아니, 아니. <laughs> 공약 파기. <laughs>
아 이게 던지면 던지면
어. <laughs>
그 왜 천 같은 거에 받거든.
맞아.
어.
<laughs>
빵빵하게 하면 튕겨져 나가잖아.
어.
<laughs> 오빠 쫙 해서
어.
어.
두 개는 튕겨 나가는.
아니면 요렇게 기울여 가지고 떨어뜨릴 수도 있고.
<laughs>
어.
<laughs>
<laughs> 했어요, 문선 씨도 폐백?
했죠.
<laughs>
이때는 폐백 반드시 해야 되는 거였어요.
어 맞아요, 맞아요.
그쵸?
아,
거의
이때는.
그렇구나.
어.
무조건이에요. 이때 저
음.
음.
저 했을 때까지만 해도.
알겠습니다. 아니 그 보면 한복도 다 하잖아. 코스로 그냥 기본 옵션으로 한복을
음.
네.
하잖아.
음.
음.
그래서 내가 이제 결혼 안 했으니까 '한복은 굳이 왜 할까?'라는 생각을 했었었는데
예.
음.
그렇게 하지 않으면 한복 입을 기회가 없을 것 같아.
음.
요즘 그 결혼할 때 한복 잘 안 해요. 그래서 저 그래서 결혼할 때 한복을 부모님만 이제 그러니까 엄마들만 맞춰서 하고 저는 그냥 대여해서 아니다 한복을 아예 안 했다.
음. 어.
아예 안 했어요?
어.
음.
어.
그냥 폐백 옷만 빌려 가지고 입고
어.
어.
한복을 아예 안 했어요.
음.
그리고 요즘 결혼식 할 때 옛날에는 친지분들 다 한복 입고 무조건 왔었는데 요즘은 그 문화도 사라져 가지고 한복 그냥 안
네. 어.
음.
입고 오시거든요, 친지분들도.
아.
저도 그러고 보니까 폐백 거의 제 친구들도 많이 안 한 걸로 기억합니다.
맞아. 나 친구들 안 하는 것 같아.
음.
네.
한복 짧게 입으면 약간 underboob이야.
어.
어 맞아.
어.
어, 되게 야한
<laughs>
그지, 그지.
옷이야 좀.
이게 상의 저 저고리가 짧으니까.
어. 예, 예, 어.
음. 어.
그러면 폐백의 문화 좀 다시 살려야 될 것 같네요.
<laughs>
안에 이제 치마가 근데 위에
<laughs>
어.
어.
그지.
치마가 하이 웨이스트거든. 하이
그치.
네네네.
웨이스트가 아니라 가슴 위까지
어.
그리고 폐백은 아 달라.
올라오니까.
일반 한복이랑.
아 다 덮어요, 위에.
위에 뭐 어 다 그 뭐지
음.
약간
아.
궁중 의복처럼 예.
정복 느낌이구나.
음.
아.
예.
철갑을 두른 듯 막고 있군요.
네.
어허.
그러면 안 됩니다.
몇 년 코로나 전이었던 것 같은데 한 삼사 년 전에 조카가 이제 명절날 한복을 입고 왔길래 또 예쁘게 바라봐 줘야 되는데 또 괜히 또 이 짓궂게 한마디 했지.
오.
"아유 오늘 장비빨 제대로 세우고 왔네." <laughs>
<laughs>
왜냐면 그때 용돈 받으니까 떡값.
아.
예.
음,
한복 입으면 더 이뻐서라도 어 좀 더 주잖아.
어.
맞아요.
예.
애들도 마찬가지잖아요. 그 돈주머니
어.
그죠?
새해에
응.
이렇게 복 달고 댕기잖아.
달고 다니잖아요.
네.
예, 돈이 뭔지도 모르는 애들 <laughs>
그치.
어.
돈주머니 채워가지고 애들.
그리고 이제 부모가 수거하는 거지.
음.
네, 알겠습니다.
요즘 애들은 안 그래.
가져가요?
자기 돈 자기가 챙겨요, 요즘 애들은.
아, 그래?
오, 세 미만, 오 세 미만은 모르잖아,
예.
그건 잘 모르잖아,
잘.
<laughs> 아 그쵸.
애들.
오 세 미만은 그럴 수 있죠.
예. 누나 아들이 이제 알겠지만,
어.
그치, 돈 가져가가지.
어.
어, 이, 삼 년 전만 해도 몰랐을 거 아니야.
너 한 번도 안 가져갔어 그러면은?
아 근데 돈은 못 가져가요.
세뱃돈?
어.
왜냐면은 그 돈 가진 거 자기 돈이라고 얘기하고 전민기 씨가 잠깐 이렇게 한 십만 원 빌려 가지고 했는데 계속 얘기해요.
어. 어.
아
"아빠 내
어.
진짜?
아빠 내 십만 원 언제 줄 거야?"
확실하네.
<laughs>
어.
내가 봤을 때 그는 그 두 부부 그 자녀의 특성 아닐까요?
<laughs> 아 그래요? 아니 근데 요즘 애들은 부모님들이 일찍부터 통장 만들어 가지고
어.
그래, 그게 좋아.
어려서부터 경제관념 시켜
어.
어.
그거 좋은데.
주거든요. 예.
맞아.
그게 되게 중요하다고
어.
그렇게 해줘야 돼.
봅니다.
음.
아.
알겠습니다. 아니 부모에 대한 불신이 거기서부터 싹 트기 시작하거든.
<laughs> 맞아.
그래. 어.
우리 땐 다 뺏겼잖아요, 세뱃돈.
어.
음.
단 한 번도 지킨 적이 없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저는.
어. 아니 뭐 나 키 먹여주고 재워주는 거 고마워. 그러니까 그럼 거기 썼다고 솔직하게 얘기를 하든가.
음.
나중에 줄게. 어? 엄마가 보관할게. 이래놓고선 입 싹 닦으시니까.
어. 우리 아빠는 내가 저쪽 집 애한테 줬으니까 너도 그냥 그거 다 줘야 된다고 얘기했어.
아.
아 차라리 솔직하다.
어.
아, 차라리 솔직해.
<laughs> 원래
이게 훨씬 나아.
어.
다 그런
이거 이거
그게 나아.
거라고. <laughs>
진실이잖아, 사실은 이거는.
어. 너희들은 그냥 중간 도매상일 뿐이라고.
어.
어.
<laughs> 네 돈이 아니라고. 이렇게.
음.
아.
자, 참고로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문화체육관광부에서 해, 어, 산하에 있는 해외 문화홍보원이 이천이십일 년에 발표한 국가 이미지 조사에 따르면 어, 아까 전에 멕시코가 굉장히 높지 않았습니까?
음.
네.
일 위가 베트남인데
비엔남.
음.
어, 무려 한국에 대한 호감도 구십오 퍼센트입니다.
<gasps> 우와.
아 베트남이?
예, 베트남이 여러모로 어, 호감도 있고 사실은 이제 베트남 전쟁 관련해서는 한국의 이미지가 안 좋을 법도 한데 여러 가지로 어, 뭐 박항서도 좀 극복
어. 네. 음. 네. 음.
음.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요?
네.
뭐 그럴 수 있지 않을까요? 예, 거의
네.
어.
국부의 느낌이니까.
네.
어.
예.
베트남 구십오, 터키 구십이 점 이,
아, 튀르키예.
어.
필리핀 <laughs> 튀르키예입니다. 그렇죠. 필리핀 구십이, 태국 구십 점 팔 등으로 한국의 이미지가 굉장히 좋습니다.
네. 아. 근데
우리나라 다 많이 놀러 가는 데잖아.
한국 사람들이 주로 많이 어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와서 돈 많이 쓰고
어.
음.
음,
그러면 뭐 부정적으로 볼 이유가 물론 뭐 있을 수 있겠지만 지금 세대들은 돈 많이
그러니까. 예.
음.
쓰고 가면.
그쵸.
그리고 여행지잖아.
음,
기본적으로 아무리 성깔이 더러운 사람들도 일단 놀러 가서는 기분 좋게 가잖아.
음, 음.
음.
그리고 거기서 야 여기서 뭐 얼굴 붉혀.
음.
그냥 좋게 좋게 하지 뭐 이럴 거 아니야.
네.
음.
그러니까 더 이미지가 좋아졌을 것 같기도 하네.
네. 그리고 태국 같은 경우는 이제 찾아보면은 케이팝 그룹에 태국인들이 많아서 좋다는 것도 있어요.
음.
아 닉쿤.
음.
어.
닉쿤을 시작으로
어.
음.
태국 멤버들이 한국의 그룹에 활동 많이 했습니다.
음.
저기 그 블랙핑크 리사도 동남아 쪽 아니에요?
음. 어, 맞아요.
아 맞아.
음.
예, 그런 걸로 기억하는데.
음.
네, 그래서 뭐 그런 것들이 아마 영향을 또 분명히, 그러니까 예를
음.
음.
들면 우리나라 멤버가 엔싱크 멤버 중에 하나였다 하면은 뭐 얼마나
어우, 난리 나지.
우와.
좋았겠어.
난리
그러니까 그런 느낌일 수도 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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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태국에서는 바라봤을 때.